안녕하세요. 주짓수 도복 덕후입니다. 오늘도 또 한 벌의 도복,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도복을 준비해봤는데요. 딱 보시기에 왠지 뭔가 친숙한 마크가 좀 보이시죠? 저희 학창시절을 보면 혜성이 지구에 충돌하는 컨셉으로 영화가 좀 나왔던 것 같아요. 딥 임팩트 또는 뭐 아마게돈 이런 영화들이 좀 나왔었는데 그때 이런 우주인과 관련된 것들을 많이 봤잖아요. 그때 이 주인공들이 이 하얀색 우주복을 입고 등장하는 모습들이 인상적이었죠. 그런데 그 우주복과 동일한 디자인으로 이렇게 도복이 나와서 제가 이번에 사보게 됐습니다. 학창시절 영화관에서 보던 이 우주복에 대한 향수를 떠올려주는 사나불의 나사 도복 한번 리뷰해보겠습니다. 도복은 사나불 스포츠 닷컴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도복의 가격은 약 백육십 불, 저렴한 도복은 아닙니다. 다만 나사의 흰색 우주복을 떠오르게 만드는 유니크함이 굉장한 매력이죠. 저는 여러 종류 중에 이 버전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 오늘은 우리 딸이 언박싱을 한다고 하네요.
안에 있는 도복다가는
안에 있는 도복을 꺼내본다고 합니다.
네.
이거? 아빠 이거?
음. 아, 뜯었다.
그쵸?
좀 서툴긴 해도 열심히 아빠가 하던 걸 따라해보네요.
으쌰. 오, 그거 있어.
오,
오,
나름 리액션도 꽤
예쁘네요.
예쁘네요.
좋습니다.
아차.
자, 아, 언박싱 하고 있어요.
이거는
도복 상의와
아,
바지라고, 이거는 옷이에요.
바지도 구분해서 놓으려고 하네요.
네. 그랬어요. 자, 오, 이제 언박싱을 맞춰볼까요?
우리 딸의 첫 언박싱을 마쳤습니다. 도복 가방이 특이합니다. 뭔가 세면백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Sanabul 나사 도복의 첫 터치감은 정말 평범했습니다. 도복을 입어봤습니다. 제품은 에이 원 사이즈고 저는 백칠십오 센티미터에 칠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자세한 신체 스펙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일단 현재 상태는 일 회 온수 세탁한 상태입니다. 수축이 꽤 있었고 전체적인 사이즈는 상의 소매가 짧고 바지는 통이 넓고 깁니다. 핏은 굉장히 편해요. 전체적으로 넉넉한 편입니다. 바지 ripstop 재질도 뻣뻣하지 않아서 좋습니다. 롤링할 때도 굉장히 편했어요. 하지만 보시듯이 상의 품은 꽤 넉넉하지만 소매가 짧아요. Sanabul 사이즈표를 보면 여타 에이 원 사이즈보다 분명히 크다고 나와 있습니다. 다른 모든 부분은 여유있게 나오는데 소매는 오히려 다른 도복 에이 원보다도 짧아지네요. 그래도 바지가 너무 짧은 것보다는 나으니 보기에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생각보다 착용감이 정말 좋은 도복입니다.
진짜 뭔가 우주복을 입은 듯한 느낌도 살짝 듭니다. 흰색에 파란색 나사 마크와 미국 국기 자수는 정말 잘 어울리네요. 바지에도 있는 이 나사 로고는 정말 시선 강탈자입니다. 상하의 실측 사이즈입니다. 확실히 상의 팔 길이가 굉장히 짧습니다. 상의는 구백이십구 그램, 하의는 오백오십칠 그램, 합이 일 점 사팔육 킬로그램네요. 흰색에 파란색 로고가 돋보이는 상의입니다. 오른팔에는 우주인의 모습이 올록볼록하게 만들어진 패치가 붙어 있습니다. 가슴 부분에는 별처럼 보이는 자수가 새겨져 있네요. 우버맨시의 pendulum 도복이 생각납니다. 가슴 쪽에 나사 자수가 killing point네요. 엠엘비 야구모자 자수처럼 두껍고 입체감 있는 자수여서 안쪽에 안감이 따로 덧대어져 있어요. 사백오십 지에스엠의 평범한 pearl weave입니다. 라펠은 ripstop 재질로 쌓여 있습니다. 그렇게 두껍진 않고 편안한 재질입니다. 겨드랑이 부분 안쪽에는 덧댐이 없어요. 치마 하단 바깥쪽에는 별 특징 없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 치마 하단에 나사의 full name이 적혀 있네요. 도복을 펼쳐봤습니다. 생각보다 안감이 굉장히 화려하네요. 안감에는 달에 착륙한 모습이 프린트되어 있습니다. 안감 부분 안쪽에는 별도의 pearl weave 덧댐은 없고요. 이 부분의 내구성은 좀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나사 자수 안쪽에 이렇게 안감이 따로 덧대어져 있네요. 도복 하단 안쪽에도 달 탐사 컨셉의 안감이 넓게 부착되어 있습니다. 광택 있고 매끈한 합성섬유 재질입니다. 도복 옆 트임 부분은 pearl weave 재질로 한 겹 더 덧댐이 되어 있습니다. 도복 뒷면은 심플하네요. Sanabul 로고가 보입니다. 자세히 보니 Sanabul 로고 자수 밑에 별빛 모양의 흰색 자수가 있네요. 요것도 예쁩니다. 이제 도복 바지를 살펴보시죠. ripstop 재질의 바지입니다. 면 백 퍼센트 십 온스 같아요. 허리끈 고리는 여섯 개입니다. 평범합니다. 끈 재질이 독특한데요. 꽤 두껍지만 말랑하고 탄성 있습니다. 표면에 뭔가 무늬가 있네요. 별인가요? 허벅지 쪽에는 역시 큼지막한 파란색 나사 로고 자수가 박혀 있습니다. Good! 가랑이 부분은 pearl weave 재질로 되어 있네요.
왼쪽 허벅지에도 별 모양의 자수가 있습니다. 은근히 볼 게 많네요. 무릎 덧댐은 정강이에서 허벅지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상의 재질인 펄리브로 덧댐이 되어 있어서 두툼합니다. 좋습니다. 오른 정강이 부분에도 별 모양의 자수가 있습니다. 바지단이 특이합니다. 마감 덧댐이 바깥쪽에서 박음질이 되어 있네요. 안쪽에는 없습니다. 바지 뒤쪽은 역시 클린하네요. 인버티드 기어 바지처럼 엉덩이 안쪽 덧댐이 있다는 건 훌륭합니다. 오늘은 우주복을 닮은 도복 Sanabul 스포츠의 NASA 도복을 리뷰해봤습니다. 도복에 대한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컨셉이 확실해서 눈이 가는 도복. 흰색과 파란색 NASA 로고의 조합은 정말 임팩트가 있습니다. 도장에서도 다들 바로 알아보시더라고요. 두 번째, 비싸다. 약 백육십 달러, 다른 Sanabul 도복에 비해 꽤 비싼 도복입니다. 감성은 좋지만 각종 덧댐 측면에서 튼튼하면서도 또 허술한 구석이 보이기도 하는 그런 도복입니다. 세 번째, 사이즈가 애매하다. Sanabul 도복이 크게 나온다고 해서 에이원을 주문했는데 큰 건 맞는데 소매만 엄청 짧아서 사이즈 밸런스가 안 맞네요. 하지만 소매 길이가 짧다고 불편하진 않습니다. 도복 자체는 너무 편하고 좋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